안녕하세요. 차원이 다른 중고차 아차입니다. 이번에 만나보실 차량은 캐딜락 에이티엑스 이 점 영 프리미엄 일 세대 모델이고요. 이 차량의 연식은 이천십칠 년식, 주행거리는 이만 육천 킬로미터, 연식 대비 굉장히 짧은 주행거리 보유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차량 엔카 진단받은 보험 이력도 전혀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요. 저희 아차에서 이 차량 구매하시면 육 개월에 만 킬로미터까지 엔진 미션 무료 보증해드리고 있습니다. 지금부터 차량 하나하나 살펴볼게요. 제일 먼저 탑쪽 보시면 선루프 들어가 있고요. 전면 유리 보실게요. 전면 유리 쪽 스톤 칩 전혀 없는 깔끔한 상태 유지하고 있네요. 다음으로 본넷 보실게요. 본넷 쪽도 네, stone chip crack 전혀 없는 깔끔한 상태고요. 그 밑으로 범퍼도 쭉 확인해 보시면 스크래치 깨짐 없고요. 전방 센서 들어가 있습니다. 측면 보실게요. 제일 먼저 휠 컨디션, 네, 이쪽에 뭐가 묻은 거고요. 컨디션 매우 좋습니다. 앞쪽 트레드 측정해 볼게요. 제로로 맞췄고요. 네, 앞쪽 육 점 구이로 거의 구십 퍼센트 정도 남은 거 확인했습니다. 신품급 타이어네요. 다음으로 사이드 미러도 컨디션 좋고요. 도어도 쭉 확인해 보시면 네, 스크래치 문콕도 전혀 없네요. 다음으로 이열 휠 컨디션도 보시면 링크 쪽에 생활기스 아주 살짝 네, 있고요. 뒤쪽도 트레드 측정해 볼게요. 제로로 맞췄고요. 뒤쪽 육 점 구영으로 거의 구십 퍼센트 정도 남은 거 확인했습니다. 후면 보실게요. 테일 램프 깨짐 없고요. 후방 카메라, 후방 센서 있고요. 반대쪽 테일 램프도 깨짐 없네요. 이제 전체적으로 쭉 살펴보시면 stone chip crack 없는 깔끔한 상태고요. 트렁크 실내 보도록 할게요. 실내 공간 역시나 매우 깔끔하게 유지 잘 되어 있는 것도 확인했습니다. 다음으로 보조석 측면이고요. 이열 휠 컨디션, 네, 생활기스 살짝 있네요. 참고 부탁드릴게요. 이제 도어도 쭉 확인해 보시면 스크래치 문콕 없고요. 사이드미러 안쪽에 후측방 들어가 있고요. 바깥쪽 사이드미러도 역시나 컨디션 좋습니다. 다음으로 보조석 앞쪽 휠, 네, 생활기스 없는 깔끔한 상태고요. 이쪽에 살짝씩 붓터치 있네요. 참고 부탁드릴게요. 이제 실내 옵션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실내 탑승했고요. 제일 먼저 계기판 보시면 주행거리 이만 육천삼백이십구 킬로미터 주행했고요. 경고등 또한 점등되지 않았습니다. 핸들 보실게요.
핸들 뒤쪽에 전동 핸들 들어가 있고요. 음성인식 핸즈프리 이용 가능하시고요. 차 간격 조정, 핸들 열선, 크루즈 컨트롤 들어가 있습니다. 다음으로 운전석과 보조석 동일하게 전동 시트 들어가 있고요. 운전석에 메모리 시트까지 네, 탑재되어 있네요. 네, 핸들 왼편에 보시면 차선 이탈 방지 들어가 있고요. 다음에 전면 유리 쪽 이 차량 에이치유디 탑재로 운전석 쪽에서는 매우 잘 작동하는 것도 확인했습니다. 위쪽 보시면 블랙박스 들어가 있고요. 더 위에는 선루프로 개방감 좋게 되어 있고요. 네, 작동도 매우 잘 되네요. 네, 센터 fascia 쪽 내비게이션 들어가 있고요. 후진기어 넣으면 네, 후방 카메라 역시도 잘 작동하네요. 앞쪽에 스타트 버튼 있고요. 운전석 보조석 동일하게 열선 시트 들어가 있고요. 듀얼 오토 에어컨 탑재되어 있습니다. 기어 밑으로 보시면 네, 오토 홀드 버튼, 주행 모드 조절도 가능하시고요. 이제 이 열로 이동해 볼게요. 네, 이제 이 열 탑승했고요. 제일 먼저 공간 앞자리 뒤로 많이 당겨 놓았는데도 불구하고 어느 정도 확보되고 있습니다. 앞쪽에는 에어컨 송풍구랑 시가잭이랑 네, 이백이십 볼트도 이용 가능하시고요. 가운데 보시면 컵홀더랑 수납 공간도 들어가 있네요. 이제 시트 상태도 보시면 네, 컨디션 매우 좋고요. 이제 엔진룸 보도록 할게요. 네, 이제 엔진룸 외관 제일 먼저 보시면 매우 깔끔하고요. 냉각수 적정량 들어가 있네요. 다음으로 엔진 쪽 쭉 보실게요. 네, 엔진 쪽 쭉 살펴보셨는데 외관상 누유 전혀 없고요. 엔진 소리도 일정합니다. 하부 점검 전에 성능 기록부 보고 올게요. 하부 점검 시작할게요. 제일 먼저 좌측 편마모 없고요. 그 앞으로 현가장치 서스펜션 유격 이탈 없고 등속 조인트 찢김 갈라짐 없습니다. 이어서 반대쪽도 편마모 없고요. 현가장치 서스펜션 유격 이탈 없고 등속 조인트 찢김 갈라짐 없습니다. 앞쪽 오셔서 엔진 미션 보실게요. 이쪽에서도 보시고 반대편에서도 보시면 네, 누유 전혀 없는 깔끔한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다음으로 앞타이어 편마모 없고요. 현가장치 서스펜션 유격 이탈 없고 부식 없습니다. 반대쪽도 편마모 없고요. 현가장치 서스펜션 유격 이탈 없고 부식 전혀 없네요. 이 차량 후륜이고요. 하부 점검 마칠게요. 네, 이제 저와 함께 캐딜락 에이티에스 이 점 영 프리미엄 일 세대 모델 살펴보셨는데요. 이 차량 엔카 진단받은 보험 이력도 전혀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에다가 차량 컨디션조차도 매우 좋았습니다. 저희 아차에서는 오 일간 타보고 서비스 진행하니깐요. 오 일간 타보시고 결정하셔도 매우 좋을 것 같고요. 이 차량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차량 번호 확인해 주셔서 하단에 있는 담당자 번호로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이상으로 지금까지 차원이 다른 중고차 아차였습니다. 감사합니다.